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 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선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삼십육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아, 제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 전기 사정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자주 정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비상용으로 초를 사두었고 또 기름으로 등불을 만들어 쓰기도 했습니다.
촛불이나 등불을 켜는 이유는 어두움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빛을 보고 사고를 막고 안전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촛불이나 등불을 켜놓습니다. 그리고 이 촛불이나 등불을 어디에다 두느냐? 집안 전체를 밝힐 수 있는 곳에 둡니다. 최대한 그늘이 없는 곳으로, 잘 볼 수 있는 곳에 이 촛불이나 등불을 놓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여기 움속이라고 하는 것은 밀실이나 비밀 장소를 가리킵니다. 등불을 켜서 감춰놓는 사람이 없다, 그 말이죠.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여기 말이라고 하는 것은 곡식의 무게를 재는 대박입니다. 대박은 땅바닥에 아무데나 놓습니다. 이렇게 등불을 켜서 이 대박 아래 마음대로 아무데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여기 등경이라고 하는 것은 등잔을 걸어 놓는 기구입니다. 등경은 등불을 올려놓는 곳을 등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당연히 불을 켜서 들어가는 사람, 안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밝게 볼 수 있도록 불을 켜놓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이 등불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시고 빛을 비추시는 분이십니다. 어둠을 밝혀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등불은 예수님이신데 우리의 삶을 항상 안전한 곳으로, 밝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보면 생명을 얻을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견하지 못하고 어두움에 머물러 있으면 이러한 자들은 깨닫지 못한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몸의 등불은 눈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눈.
우리 몸의 등불은 눈이라. 우리 몸 전체를 움직이는 것은 눈입니다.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생각하고, 일단 눈으로 보고 뇌로 보내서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는데 제일 첫 번째로 보는 게 눈입니다. 안전한가, 안전하지 않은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떤 환경인가, 무엇이든지 제일 먼저 몸의 지체 가운데 발견하는 것이 눈입니다. 눈이 바로 봐야 안전하고 위험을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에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여기 내 눈이 성하면 그랬어요. 삼십사 절에 삼자가 적혀 있는데 밑에 보면 순전하면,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눈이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몸의 안전은 눈에서부터 시작된다. 눈이 성하면, 눈이 순전하면, 눈이 밝으면, 제대로 보면 온몸이 안전하다. 그러나 눈이 나쁘면 내 몸도 어두리라. 피곤하고 고생되고 힘들다고 하는, 위험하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몸은 전 지체, 우리 육체 모두를 가리킵니다. 이게 body, 몸입니다. 전체적인 인격을 뜻하겠죠. 눈은 모든 것을 판단하는 시점입니다. 눈의 분별력을 통해서 전체의 우리의 몸이 안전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는 것입니다. 몸은 우리 전체의 인격인데 우리의 눈은 진리를 받아들이는 분별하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이 성해야 한다. 모든 지식이 눈으로 보면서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성해야 한다라고 하는 헬라어 하플루스라고 하는 단어는 주름이 없는 단순한, 진실한, 또 오늘 성경 삼 번에 보면 순전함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눈으로 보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진리는 진리로서 올바르게 판단하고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눈이 성해야 진리에 우리의 삶이 고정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눈이 성해야 말씀의 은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눈이 성해야 무엇을 하든지 바른 판단, 빛과 어두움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에 고정되는 것이 눈이 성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우리의 눈이 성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베푸셨지만 다른 표적을 구하지요. 이렇게 구약의 선지자들이 사모하고 구약의 모든 왕들이 메시아 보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빛 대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 듣고 대화를 나누기도 했으면서 메시아를 발견하지 못한 것은 눈이 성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눈이 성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하고 우리의 미래가 고통이고 고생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눈이 밝아야 온몸이 건강하듯이 영적인 눈이 밝아야 진리를 바로 분별하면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눈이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눈이 나쁘면 모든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몸 전체가 좋지 않다 그 말입니다. 눈이 나쁘다고 하는 것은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나쁘면 그 시선이 어디에 맞추어지느냐? 악한 것에 맞추어지고 욕심에 맞추어지고 물질에 모든 것이 맞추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빛을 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어두운 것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눈이 나쁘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는 겁니다. 무엇이 귀하고 중요한지 일의 우선순위를 모르고 자기 편한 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눈이 나쁜 사람의 특징이다 그 말이에요. 눈이 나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진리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라고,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정말 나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진리와 그 빛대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일생이, 나의 지금 살아가는 삶의 패턴이, 방향이 과연 눈이 성한 사람처럼 올바른 판단을 하면서 내가 달려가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둠 가운데 어둡게 무엇을 모르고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인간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나의 마음을 뺏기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예수님께서 지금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한때는 빛이 비추어졌었는데 이 빛이 시들어가고 이 빛이 없어지고 어두움을 빛으로 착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내가 해왔던 방법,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배운 것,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말씀 앞에서 겸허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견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의 심령을 비추며 우리의 온몸이 진리에 고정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밝아야 우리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가 보장이 되고 안정이 되는 것은 우리 눈이 밝아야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했을 때 정말 일 잘했습니다. 죄를 범하고 욕심부리고 교만하고 자기 주장대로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났어요. 빛이 나갔단 말입니다. 사탄이 들어와 어두움 속에서 살다가 그는 비참한 삶을 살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말씀을 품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빛 가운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는 권고 형식으로 말을 했지만 마태는 경고 형식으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좀 보라 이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내가 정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바르게 살아왔는지 아니면 희미한 내 빛을 보고 그것이 진짜인 것 양 착각을 하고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판단하고 살아오지 않았는지 한번 우리 자신의 빛을 어느 정도 빛이 비치는가 돌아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한 양심과 경건한 신앙, 말씀에서 정말 무디어지지 않도록 영적인 민감함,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내 온몸이 밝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온몸이 밝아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삼십육 절 이 말씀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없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빛을 비칠 때처럼 밝게 빛을 비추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다시 반사시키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신령한 눈을 떠야 합니다. 복음의 빛을 받아들이고 이 빛을 비춰야 된다는 것인데, 오늘 이 말씀처럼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들고 말씀으로 어두움을 물리치면서 세상을 밝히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고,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비추며 그 빛대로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항상 돌아보면서 우리의 온몸이 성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우리의 미래가 보장이 되는 것은 우리의 눈이 밝을 때 우리의 몸이 안전하고 또 좋게 미래를 준비할 수 있듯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말 주회전에 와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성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항상 건강 주시고, 주님께서 이 빛을 비춰 주셔서 항상 온전히 밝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도 은혜 안에 기도하며 새벽 제단을 지키며 아버지와 교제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 무더위에 몸 상하지 않도록 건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